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사 분 만우절이네요. 얼른 준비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을 하는데 지금 시간이 잘 보이 열한 시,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 뭐 일단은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먹어봐. 어때? 자, 직화불 <laughs> 직화불 짬뽕 <clears throat> 일단 먹고 오겠습니다.
내가 작업을 해, 그러면?
되겠어?
어, 이게 어떤 그 감성으로 추구하는지만 알려주면 그렇게 편집을 할 수 있지.
한국사학진흥재단의 감성이야. 아마 지금쯤 이렇게 밑에서 자막으로 나가고 있지 않을까. 뭘 자막으로 <laughs> 쓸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제 여기는 제가 이제 지하철 내려서 회사까지 가는데 바로 앞에 위치한 카페 누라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만관부. 여기 커피가 굉장히 맛있어요. 어, 빨대가 있구나. 안녕히 계세요. 저 알바분도 주 오 일일까?
계속 보이, 보이시긴 하네.
어, 계속 보이시긴 하네. 커피 구매 완. 근데 이 커피 진짜 맛있어요.
맛있긴 해.
일단 여기가 저희 회사고요. 입구가 굉장히 이쁘죠? 이따 봅시다. 일단 안녕. 기지 편집하고 있어. 방금 이제 바꿨는데 죄송한데. 다시 들어가.
뭐 됐어. 다시 찍으면 되지 뭐. 저장 이건 되나? 아, 이젠 되네.
내가 껐어.
껐어? 아, 레전드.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말하지.
아, 난 누가 그거 바꾸고 끝난 끈 줄 알았어. 이거 어때? 어, 그래. 놀랍게도 이제 저희 회사 앞 풍경은 병청입니다. 스무 살에 여기 와보고 저 이쪽으로 다시 올 줄은 몰랐대요. 네. 내가 스무 살 이후로 여기 올 줄 몰랐다고 설명하고 있었어.
그래? 나도 몰랐어.
너가 찍을래? 아!
왜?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요 진짜 아니 아니. 오늘 뭐 뭐 뭐 지하철 반대로 탔다가 뭐 어깨 한번 빠지고 뭐 뭐 아 근데 어깨 진짜 아프네 지금. 너가 들어줄래? 아, 미안하다.
어, 왔다.
이제 뭐네.
근데 이거 나 이제 못 들어. 나 진짜 못 들어.
뭐?
사람 많은 데서 절대 못 들어, 나 이거.
진짜 많아.
진짜 못 들어.
오케이, 이따 봅시다. 오케이. 출근하는 길입니다.
한심역에 내려서 이제 동기와 함께 가는 중입니다. 아, 나 오늘 가서 해야 할 거, 오늘은 이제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또 이게 저희 업무기 때문에, 저희 업무? 내 업무? 저희 업무죠.
저희 업무죠.
어제 순살 닭도리탕 먹고 싶었는데 지하철 반대 이슈 있어가지고
그게 아 맞다. 어제 메뉴였구나.
방금 직진 바뀌었는데 뛸까?
건너실 건가요?
뛰자. 저희 뛰어야 돼. 아, 근데 이십 초면 충분한데? 뒷구르기도 가겠는데? 아, 그건 알겠다. 빨리 가자. 벚꽃이 굉장히 예쁘죠? 어? 이거 썸네일이다. 네, 식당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제 출근길인데.
또 저희 회사 밥 퀄리티 짱. 이거 좀 힘, 팔을 높게 드는 게 불편하면 이렇게 들어도 돼. 막 혹시 이런데 자막에다가 늠름한 뒷모습 이런 거 적어도 돼?
<laughs> 당연히 되지.
응. 근데 내 마음이잖아. 내 자막인 내가 쓰는 거 아니야?
그치.
이러면 좀 그렇지만 난 개인적으로 이제 환경을 생각해야 되지만 난 이제 종이 빨대를 선호하지 않는다. 커피 맛을 가리기 때문에. 나도 그런 생각하잖아.
아니 전혀. 우리 이에스지 관리부인데 이가 뭐야?
이미지.
<laughs>
근데 되려 이게 내가 카메라 안 들고 있으니까 내가 안 부끄럽다.
음.
그냥 너가 찍고 있으니까.
내가 부끄럽다니까?
내가 안 부끄러워. 그럼 됐어.
<laughs>
괜찮아. 이거 빨리 쳐다보지 않아?
여기까지 쳐다보지.
그 내 얼굴 너무 부담스럽게 찍지 마.
그러면 형이 거리를 좀 둬야 돼.
아, 그래?
이 투썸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 투썸이 여기 있다 했는데?
저거
아니, 유라이 커피야.
You right?
유라이?
아니 비전스퀘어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런가?
끼루루 끼루루.
<laughs> 알로록 알로록 얼루룩 얼루룩.
<laughs> 아니 투썸이 어, 어, 어디 있다는 거지?
아니, 투썸 여기 뒤에 있다고 했는데. 만 원에 하트 두 개라고 가정을 하자. 그럼 내가 하트가 삼백 몇 개야. 그럼 얼마지?
만 원에 하트 두 개, 삼백 몇 개라고?
하트 두 개. 음, 삼백 몇십 개야.
이게 내 계산이 안 돼.
백오십만 원 아니야?
그런가?
열 잔 드시면 이 잔 할인 쿠폰 모바일로 가거든요.
아, 네.
보여주시면 결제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세요?
이제
그냥 그냥 저희 촬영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네.
오케이. 결의타 망간부.
더리터 망간부. 망간부. 저희 회사입니다.
어? 어. 어, 근데 굉장히 좋아. 왠 줄 알아? 안 그래도 먼데 그 우리 회사가 제일 가까워.
음.
진짜 그게 굉장히 좋아 진짜.
저기 오는 길에 딱 우리 회사만 보여.
어, 맞아. 딱, 딱 저기 한국사학진흥재단 저 위에만 보여.
어, 어.
재밌. 그러니까 이게 어떨까 좀 솔직히 좀 약간 좀 진짜 제 유튜브 자막에 약간 센스 센스라고 말하는 센스인데 약간 제 유튜브는 살짝 솔직히 누가 공기관에서
문제된 게 뭐지? 탕수육을 김에다가.
그 이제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고는 이제 동기한테 김상훈이라는 이름만 써도 되냐?
뭔가.
혹시 한 번 더 좀 넣어줄 수 있어?
어.
가방만 넣어주면 돼. 어깨는 안 넣어줘도 돼. 오케이, 갑시다.
어깨도 필요하면 말하고.
어깨 너가 뭐 넣어, 넣을 줄 모를걸?
<laughs> 진짜 우리 회사만 딱 보이네, 우리 회사만.
근본 있잖아, 근본.
현지 시간 이제 퇴근을 하네요. 어, 이제 퇴근을 합니다. 이게 제 하루 일과입니다.